이번 시간에는 마지막 사 번 단원 국민국가의 발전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지난 시간에 프랑스 혁명에 대해서 배웠잖아요. 그 프랑스 혁명 중에서 마지막에 나폴레옹이 등장을 해서 프랑스 혁명을 완성하고 그것도 모자라서 주변 국가를 정복해 가면서까지 프랑스 혁명을 전파하려고 했으나 결과적으로 어떻게 했다? 실패하고 몰락했죠. 그러나 나폴레옹이 뿌린 유럽의 씨앗은 두 가지가 있었다. 뭐였다? 그렇죠? 자유주의와 자유, 그다음에 민족주의가 퍼져나가는데 많은 영향을 끼쳤다고 했잖아. 그런데 어쨌든 나폴레옹은 몰락했고, 그리고 이제 나폴레옹이 몰락한 이후에 다시 유럽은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그런 회의를 모여서 해요. 자, 어디에서 모였냐면 어디가 좀 비어 있었나 봐요. 빈집 없나 했더니 아, 빈이 있네, 빈. <laughs> 어, 빈. 자, 이 빈이라는 데에서 유럽 각국이 여기에 모여요. 빈. 이게 이제 빈 회의고요. 이 빈 회의에서 결정된 사항을 추구하는 체제를 빈 체제라고 하는 거예요. 자, 빈이라는 데는 빈이라고도 하지만 여기를 다른 말로 뭐라고 됐다? 소세지가 유명하잖아요. 또 커피 유- 유명한, 그렇죠? 비엔나가 더 좀 더 친숙하죠? 어, 그래서 이게 여기는 어느 나라예요? 오스트리아. 자, 오스트리아의 비엔나에서 유럽 각 국가들이 모인 거예요. 자, 근데 유럽 각 국가라고 나와 있는데 어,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요. 어, 여러 국가들의 제후들, 어, 제후들, 각 국가의 제후, 응? 뭐 이들이 이제 모이는 거예요. 뭐뭐뭐뭐 공작, 백작, 뭐 이러한. 그러니까 각 지역을 통치했던 제후들이 나폴레옹이 와가지고 한번 쓸어 버렸는데, 자, 이제 우리 다시 모여가지고 어떻게 하자고 하냐면 옛날로 돌아가자. 자, 이게 결론이에요. 보세요. 유럽 영토와 정치 체제. 나폴레옹이 쳐들어오기 전에 그 영토 원래대로 돌아가자. 그리고 정치체제. 나폴레옹이 자유주의를 막 확산시켜가지고 우리 제후나 왕의 권한을 자꾸 막 빼앗아 가려고 했잖아. 근데 이걸 지키고 싶었던 거예요. 나 옛날이 좋아. 뭐 이런 거죠. 그래서 프랑스 혁명 이전 상태로 돌리는데 합의를 하였다. 그래서 이 프랑스 혁명 이전으로 돌아가는데, 즉 복고, 옛날로 돌아간다는 거를 복고라고 하잖아. 그 복고적인 상태로 돌아가기 위해서 오스트리아의 빈에 모여 이러한 회의를 했고, 이 회의가 결정됐고요. 그 결정에 따라서 유지하려고 했던 것이 빈 체제예요. 자, 근데 자유주의를 유럽의 각 시민들, 국민들이 일단 나폴레옹 덕분에 맛보게 됐잖아요. 그 맛을 처음부터 모르면 모르겠는데 이게 자유라는 게 너무 정말 좋은 거라는 거를 한번 알게 된 거예요. 여러분들 이 자유를 내가 알게 되었는데 다, 자꾸 다시 빈 체제에서 자유를 억압해. 이러면은 당연히 또 여기에 저항을 했겠죠. 어, 세상에서 제일 더럽고 치사한 게 뭐예요? 줬다 뺏는 거 아니었겠니? 어. 그래서 자유를 이제 맛보게 됐는데 이걸 다시 빼앗는다? 이거는 더 이상 참을, 또 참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빈체제는요, 프랑스 혁명 이전 상태를 돌리는데 합의했기 때문에, 자, 이때 나폴레옹이 자유주의와 민족주의를 퍼뜨렸잖아. 그래서 이들은요, 자유주의와 민족주의를 어떻게 하려고 했을까요? 억압 또는 뭐 탄압 하려고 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 자유주의와 민족주의를 빈 체제가 똘똘 뭉쳐가지고 탄압하면은 이것이 탄압이 될까요? 수그러들까요? 어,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빈 체제가 다시 옛날로 돌아가려는 거에 대해서 시민들은 더 강하게 저항을 하게 되죠. 그래서 결국 시민들은 빈 체제에 저항을 해서 자유주의, 민족주의 운동을 일으켜서 결국은 국민국가를 만들어 가게 되는 거예요. 국민국가. 국가는 국민이 주인이다 라는 그러한 국가. 예전에는 누가 주인이었니? 왕이 주인이고요. 제후들이, 귀족들이 주인이었다면 이제는 우리 국민들이 우리 국가의 주인이다라는 그런 국민국가로 발전해 갔던 거예요. 자, 무슨 주의 운동을 통해서? 자유주의와 민족주의 운동을 통해서. 자, 그러면 이 빈체제와 관련된 내용을 좀 볼 텐데요. 빈체제에, 아, 빈회의, 빈회의에 유럽의 각 제후들이 너무너무 많아가지고요. 여기에 참여한 참가자들이 엄청나게 많대요. 그리고 일단 그 빈체제, 빈회의를 주도했던 인물이 바로 오스트리아 메테르니라는 사람이에요. 이 아저씨예요. 메테르니. 메테르니. 저 사람이 초대장을 보낸 거예요. 자, 우리 나폴레옹한테 한번 당했던 분들 다 오세요. 빈으로 오세요. 커피 한 잔 대접해 드릴게요. 뭐 이런 식으로 빈체제, 빈회의를 초청했던 사람이 메테르니히였고요. 자, 근데 이미 유럽에는 뭐가 유행했다? 어, 이렇게 자유주의와 민족주의가 유, 유행하고 있었다. 누구 때문에? 나폴레옹 때문에. 자, 그래서 이걸 탄압해야 돼 해서 빈에 모였는데 사람들이 좀 보세요. 너무 많이 모인 거예요. 보세요. 프랑스, 영국, 오스트리아, 러시아, 프로이센뿐만 아니라 수많은 공국, 왕국, 뭐 공화국 대표 뭐 이런 사람들이 모인 거예요. 근데 모였는데 너무 많이 모인 거야. 보세요. 구십 개 왕국과 오십삼 개의 공국이 참여했다. 무려 백사십삼 개의 대표가 온 거예요. 너무 많이 모이니까 문제는 회의를 한번 개최하기가 어려웠대요. 그래서 회의는 안 하고 맨날 뭐만 했냐면 이렇게 댄스 파티만 열렸다라는 거죠. 어, 회의가 서로 의견이 다르고 자꾸 막 늘어지니까 아, 우리 저 댄스나 한번 하자 <laughs> 해가지고 이렇게 어, 얘네들 만나가지고 댄스만 한 거 아니냐. 그래서 회의는 춤을 춘다. 어? 그러나 회의에 진척이 없다라는 비판을 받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각 국가들의 이해관계가 조금씩 달랐고 의견도 좀 달랐지만 그래도 공통적인 거는 자유주의는 안 돼. 내가 통치하는 이 땅에 나폴레옹이 뿌려놓은 자유주의는 싹을 밟아버릴 거야. 뭐 이러한 의견은 공통적이었단 얘기야. 그러니까 나폴레옹한테 빼앗긴 영토는 어디까지 할까? 이런 것들은 상당히 좀 서로 결정하기가 합의하기가 어려웠어. 내 땅은 어디까지 하자 이런 것들은. 그러나 어쨌거나 자유주의는 우리가 무너뜨리자, 없애버리자. 뭐 이러한 것들은 이들이 공통적으로 추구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자유주의 민족주의 운동을 이 빈체제, 빈회의의 결과 빈체제는 탄압하는 체제다. 그러니까 즉 보수적인 색채가 강한 체제다. 하지만 이 빈체제의 탄압에도 불구하고 자유주의 운동은 거세게 일어나는데 가장 자유를 세게 맛봤던 나라는 역시 프랑스였죠. 자, 이 프랑스. 어, 프랑스의 나폴레옹이 패했기 때문에 빈체제에서는 프랑스를 혁명 이전 상태로 다시 되돌려 놔요. 그래서 우리 옛날 루이 십육 세가 결국 단두대에 목이 잘려 처형을 당했고 왕조가 무너졌잖아요. 그래서 빈체제는요, 이 프랑스에다가 다시 새로운 왕을 세워요. 그래서 새로운 프랑스 왕이 다시 막 프랑스 국민들의 자유를 탄압하는 거야. 자, 그 프랑스에 새롭게 왕이 된 왕이 누구냐면 바로 샤를, 샤를 십 세예요.
자, 몇 세라고요? 십 세요. <laughs> 자, 이 샤를 십 세가 이제 왕이 된 거예요. 어? 근데 샤를 십 세가 왕이 돼가지고요. 어, 착한 정치 했겠니? 아니죠. 이름부터가 조금 거시기 하잖아요. 전제 정치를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 샤를 십 세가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다시 프랑스 시민들의 자유와 평등, 뭐 이러한 박애, 이러한 정신을 싸그리 다 무너뜨리고 다시 왕 중심의 정치를 했던 거예요. 자, 그런데 프랑스 시민들이, 국민들이 자, 이러한 전제 정치를 순순히 받아들일까요? 아니죠. 이미 자유를 맛봤는데, 어? 이런 십 세가 자꾸 막 전제 정치 안에 참을 수 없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저항을, 저항을 했던 것이 이게 이제 칠월 달에 일어났기 때문에 이거를 무슨 혁명이라고 할까요? 샤를 십 세에 대한 저항. 요걸 칠월 혁명이라고 하는 거야. 칠월 혁명. 자, 그러면 결국 샤를 십 세를 프랑스 시민들이 칠월 달에, <laughs> 칠월 달에 일으킨 칠월 혁명을 통해서 샤를 십 세를 무너뜨렸을까요? 아니면은 결국 실패했을까요? 아, 무너뜨려요. 십 세, 샤를 십 세 꺼져! 해가 죽이고 새로운 왕을 또 선출해요. 아주 착한 왕이에요. 그 왕이 누구냐면 아, 루이 필립이라는 왕인데 루이 필립을 왕으로 추대, 어? 왕이, 왕이 되는데요. 근데 이제 루이 필립은 샤를 십 세와 달리 헌법에 입각한 통치를 하겠다라는 왕이에요. 즉, 이 칠월 혁명을 통해서 프랑스는 무슨 정치 체제를 확립했느냐? 입헌군주제를 이제 확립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응? 입헌군주제. 자, 근데 이 루이 필립은 시민들을 위한 통치를 하긴 했는데 문제는 돈 많은 시민들만, 돈 많은 시민들만, 잠깐 요거, 를 위한 통치를 한 거야. 자, 그러다 보니까 결국 부유하지 않은 거지 같은 시민들은 투표권이 없어요. 그래서 자, 이게 뭐가 문제냐면 입헌군주제까지는 좋은데 부유한 부자 시민만 투표권을 부여하는 요러한 문제가 좀 있었다는 얘기예요. 어? 그 칠월 혁명의 성과는 있지만 문제는 파리의 수많은 노동자들, 조금 약간 부유하지 못한 이러한 시민들은 불만이 있겠죠. 자, 그럼 이 불만을 그냥 갖고 있을까요? 프랑스 시민들인데? 아니죠. 그래서 또 한 번 혁명이 일어나요. 그게 바로 이월 달에 일어나서 이월 혁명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월 혁명. 요렇게 프랑스 딱 제목만 나와 있어가지고 선생님이 요걸 다시 풀어서 설명하는 거예요. 자, 그럼 이 이월 혁명은 어떤 혁명이냐? 야, 저 입헌군주제 하니까 저 루이 필립 같은 왕이 돈 많은 부자들만 좋아하네? 안 되겠다. 너 죽여! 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월 혁명 때에는 자, 어떻게 했을까요? 왕을 인정하지 않는, 다시 이걸 뭐라고 해? 공으로 시작해요. 그렇죠. 공화정, 공화정부를 수립한 거예요. 어? 그리고 이제 선거권을 이제 어? 그러니까 보통선거라고 하자. 다 알죠? 보통선거를 확립해요. 누구나 선거에 참여할 수 있는 이러한 혁명을 다시 한번 일으킨 게 이월 혁명이에요. 자, 그래서 프랑스는 빈체제가, 빈체제가 자유주의 탄압하고 프랑스 혁명 이전 상태로 돌리기 위해서 샤를 십 세를 다시 앉혔는데 얘가 십 세처럼 전제 정치하니까 루이 필립이라는 왕을 옹립한 게 칠월 혁명이고요. 근데 입헌군주제한 거 좋지만 부자한테만 투표권을 주니까 다시 이월 달에 혁명이 일어나서 공화정 수립하고 보통선거를 확립했던 것이 프랑스의 자유주의 운동에서 비롯된 이월, 칠월 혁명과 이월 혁명이에요. 자, 이와 관련된 자료 백사십칠 페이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이 많이 봤을 법한 그림이 하나 있어요. 여기 보시면 어, 드라크루아라는 들라크루아, 어? 들라크루아라는 어, 이분이 그린 그림이 있어요. 자, 이게 바로 민중을 이끄는 자유의 여신이라는 그러한 그림인데, 자, 여기 보시면 이게 누구야, 이분이? 이분이 자유의 여신이에요. 자유의 여신. 어? 이제 이분이 이 모자를 쓰고 자유를 상징하는 모자를 쓰고, 자, 왼쪽에 삼색 깃발을, 어? 삼색기를 내세워서 이제 칠월 혁명을 이끈 거죠. 자, 그래서 이 칠월 혁명 때 이제 프랑스의 삼색기가 정식 국가의 깃발이 된 거예요. 자유는 파란색, 평등은 하얀색, 우애가 빨간색. 이렇게 요걸 상징하는 삼색기를 칠월 혁명 때 파리 시민들이 들고 일어나서, 자, 누구를 제거했다? 누구를? 샤를 몇 세? 어, 십 세를 제거했던 거예요. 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갔고 이때에도 그렇지만 많은 우리 프랑스를 위해서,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칠월 혁명을 일으켰던 것이었다. 자, 그리고 여러분 교과서 여기 이월 혁명에 관련된 자료가 또 오른쪽 밑에 보면 나와 있죠. 보시면 이월 혁명이 왜 또 일어났대? 칠월에 했는데 어, 선거권 때문이에요. 납세액에 따라 선거권을 제한했대. 즉 세금을 적게 낸 애들은 선거권을 주지 않았다는 얘기야. 그래서 세금을 뭐 얼마 내지 않는 중소시민층 노동자들이 여기에 반발해서 한 번 더 일어난 것이 이월 혁명이에요. 결국 이십일 세 이상 성년 남자에게 보통 선거를 실현하게 되었던 성과를 이월 혁명 때 거두고요. 그리고 이제 왕정, 어, 왕정을 무너뜨렸던 것이 또 이월 혁명이에요. 어, 밑에 또 사진 보면 이월 혁명에 대한 또 이러한 자료가 있네요. 자, 이렇게 또 프랑스는 프랑스답게 빈체제의 자유주의 탄압에 맞서서 두 번이나 칠월, 이월 이렇게 혁명이 일어나서 다시 자유로운 국가를 만드는 데 많은 또 성과를 거두게 되었네요. 자, 그러면 영국으로 넘어갈게요. 영국. 어, 영국은 이제 젠틀맨이라고 하잖아. 영국은요, 이 노동자들, 이분들이 그냥 무슨 운동 해가지고요, 야, 우리에게도 선거권을 달라 라는 운동을 해요. 아까 프랑스는요, 노동자들이 선거권을 얻기 위해서 혁명을 일으켰잖아요. 혁명. 또 한 차례 들고 일어났단 말이야. 그리고 왕을 날려버리고, 어, 선거권을 갖게 되었는데 영국은 좀 달라요. 영국은요, 자, 이른바 무슨 운동을 했느냐? 어, 차티스트 운동이라는 거를 해요. 차티스트 운동. 차티스트 운동은 뭐냐? 자, 이게 뭐냐면, 어, 어떤 헌장을 발표해서, 발표하여 의회에 요구하는 거예요. 어, 의회에 요구. 우리는 이런 이런 것들을 원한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이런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을 쭉 쓴 거예요. 헌법 비슷한 거를 노동자들이 만든 거예요. 그걸 차트라고 해. 그래서 이 차트를 들고 의회 앞에서 이른바 피켓 시위 같은 거를 한 거예요. 그러면 의회에서 이러한 차트, 이 헌장의 내용을 받아들이겠니, 안 받아들이겠니? <laughs> 받아들여요. 한 번에서 안, 해, 안 되겠지만 여러분들 매일같이 여러분들도 의회에 나가서 이러이러한 법을 만들어 주세요 라고 하면 하루 이틀이 아니고 몇 년 동안 하면 결국 국회의원들이 관심을 갖고 원하는 대로 법을 만들어 주겠죠. 뭐 이런 방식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방식으로 영국은 좀 젠틀맨답게, 명예혁명답게 피를 보지 않고, 어, 이렇게 의회에서 선거법을 개정해 나가며 이러한 자유주의 국가를 만들어 갔던 거죠. 그래서 여기 또 교과서 백사십팔 페이지 보시면 영국의 차티스트 운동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이 차티스트 운동은 노동자들이 이렇게 차트를 가져와요. 어? 그래가지고 어디에 가요? 어, 의회에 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도 보통선거 해달라라는 인미 헌장을 발표하고 의회에 제출했고, 처음에는 받아들이지 않았지만 다른 나라에서 막 받아들이잖아. 아까 이월혁명 때 프랑스 보통선거 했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결국 의회가 점차 수용을 했고요. 결국 천구백십팔 년에 이십일 세 이상 모든 남자에게 보통선거를 보장하게 되는 거죠. 자, 이러한 운동을 차티스트 운동이라고 하는 거였고요. 차티스트 운동은 어느 나라? 영국에서 일으킨 나라, 일으킨 운동이에요. 차티스트, 차티스트 영어잖아요. 어, 영어면 영국이겠죠. 뭐 미국일 수도 있겠지만. 자, 그 다음에 이제 자유주의 운동 못지않게 민족주의 운동도 거세게 일어나요. 민족주의 운동이라는 거는 민족의 뭘 추구하는 거예요? 어, 민족의 독립과 민족의 통일이라고 했죠. 어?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 뭐하고 뭐? 어, 통일. 통일되지 않은 나라는 통일하자. 또는 독립되지 않은 민족은 독립하자라는 이런 두 가지 차원의 운동이 일어나요. 그게 이제 민족주의 운동인데, 먼저 이탈리아. 이탈리아도 여러 제후국가들별로, 여러 도시국가들별로 분열되어 있었는데, 그 중에서 샤르데냐, 샤르데냐라는 왕국이 조금씩 조금씩 통일을 해 나가요. 그래서 샤르데냐 왕국을 간단하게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것도 선생님이 좀 정리를 해볼게요. 샤르데냐라는 왕국은 이탈리아 북부를 통일을 해요. 어? 어, 그러면 이탈리아가 쭉 기다랗게 생겼는데 북쪽은 샤르데냐라는 왕국이 통일을 했어요. 근데 이때, 이때 재상이었던 카보르라는 사람이 있어요. 카보르. 이 까보르라는 뭐 일종의 우리나라로 따지면 국무총리 같은 사람이 아주 능력이 뛰어났나 봐요. 그래서 어, 이렇게 좀 지혜롭게 북쪽을 이제 통일을 했다는 얘기야. 자, 이것도 적어놓자. 카보르, 카보르라는 재상이 많은 활약을 했다. 음, 활약 이렇게 적어놓자. 자, 근데 이탈리아는 북쪽만 이렇게 통일한 거야, 샤르데냐가. 근데 이제 남쪽에 있을 거 아니야, 남쪽. 응? 이 남쪽은요, 누가 이제 통일했냐면 남부 지역은 아주 유명한 장군이 있어요. 누구냐면 가리발디. 뭐라고요? 가리발디가 장군이 통일을 해버려요. 응? 그러니까 남쪽의 장군이었던 가리발디가 남쪽 지역이 시- 그 시칠리아 섬에 그 나폴리, 뭐 시칠리아, 뭐 이런 왕국들이 있었는데, 아, 이 가리발디가 싹 다 밟아버린 거예요. 그래서 통일해버린 거야. 근데 그러면 남부의 가리발디, 북쪽에 카보르의 재상이 있었던 샤르데냐가 한판 붙을 것 같았죠. 근데 여기서 아주 아름다운 감동적인 일이 벌어져요. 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가리발디 장군이 남부 지역을 통일한 남부 지역을 어, 북부의 샤르데냐, 데냐 왕국에 어떻게 할까요? 바쳐요. 그래서 통일을 이루어내요. 아, 대박이죠. 뭐 예를 들면 우리나라에 남한하고 북한이 있는데 북한에 어떤 사람이 통일을 했는데 어떤 국가가 근데 남쪽에 어떤 장군이 남쪽을 정복한 다음에 북, 북쪽에 바치는 거죠. <laughs> 전쟁 없이 이탈리아는 이렇게 남부와 북부가 통일이 되는 거예요. 자, 이와 관련된 자료 백사십구 페이지 이거 한번 보고 가실게요. 자, 이탈리아라는 나라가 이렇게 생겼죠. 우리나라처럼 좀 길다란 반도로 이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탈리아 축구 잘하잖아요. 마치 부츠를 신어요. 이렇게 모양인데 공을 차고 있잖아. 공. 어? 그리고 이제 그 위쪽에 또 섬이 이렇게 크게 두 개가 있어요. 자, 근데 여기 보니까 샤르데냐라고 보이죠? 샤르데냐. 이 샤르데냐 왕국이 이렇게 있었는데 샤르데냐가 요, 여기 여기 이 북쪽 지역을 통일한 거예요. 재상이었던 카보르가 아주 뛰어난 활약을 했다는 거죠. 어, 자, 근데 이 중북부 지역만 통일하면 통일이 아니잖아요. 남쪽에 뭐 시칠리아 왕국 같은 또는 나폴리 이러한 국가들이 있는데 여기 누가 점령했다? 누가? 가리발디가. 응? 가리발디. 근데 이제 가리발디가 남쪽을 통일한 다음에 북쪽을 어떻게? 북쪽의 샤르데냐 왕국에게 바침으로써 그러면서 이탈리아 왕국이 성립 통일이 되었다. 게다가 여기 베네치아, 물의, 물의 도시 베네치아 교황령까지 통일해서 이제 어떻게 된 거야? 하나의 이탈리아가 된 거예요. 자, 그래서 이탈리아는 같은 민족끼리 하나의 국가를 만들어 낸 거죠. 그래서 이탈리아 이 통일의 가장 결정적인 역할을 한 사람의 한 명만 골라라고 하면 누구겠니? 그쵸? 어, 가리발디죠. 가리발디. 그래서 이탈리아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존경하는 인물 얘기해라. 딱 그러면 부동의 일 위가 가리발디예요. 가리발디. 본인이 직접 왕이 되거나 욕심을 부리지 않고 양보했잖아요. 어? 그래서 우리는 이런 사람들을 기억하고 더 높이 평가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독일 갈게요. 자, 독일도 지금 분열이 많이 되어 있어요. 프로이센, 오스트리아, 뭐 작센, 뭐 수많은 제후국가가 있는데, 자, 비스마르크라는 사람이 어느 제후국가의 재상이었냐면, 저것도 알아둬야겠죠? 프로이센이에요. 자, 프로이센. 근데 프로이센을 중심으로 일단, 야, 우리 경제적으로 통일해보고 한번 뭐 여러 가지 형태로 통일을 해보고 합의를 해보고 한번 우리 의견을 모아보자라는 식으로 회담을 아무리 열어도 이게 단합이 안 되고 결론이 안 나요. 그래서 비스마르크는 야, 통일하려면 어쩔 수 없다. 자, 철혈 정책만이 답이다. 자, 철혈 정책, 철혈. 철과 피예요. 그러니까 철이라는 거는 어떤 무기를 만들자. 그리고 피를 흘려야 된다. 즉, 무력으로만 통일이 가능하다 라는 주장을 프로이센에 누가 했다? 비스마르크라는 사람이 했다는 얘기야. 비스마르크. 자, 결국 이 비스마르크의 철혈 정책이 프로이센에 의해서 추진이 됐고 결과적으로 프로이센은 비스마르크의 철혈 정책을 통하여 통일을 한 거예요. 물론 가장 강력한 라이벌이었던 오스트리아를 제외하고, 그래서 오스트리아와의 전쟁에서 프로이센이 이기고, 그리고 오스트리아가 가졌던 땅들을 프로이센이 다 빼앗아 가지고 거대한 어떤 나라를 만든 거야? 어, 독일을 만든 거예요. 독일. 자, 그래서 결국 독일이 탄생하는 데 있어서 가장 결정적인 역할을 한 인물은 누구예요? 비스마르크다. 자, 비스마르크. 자, 무슨 정책? 철회 정책. 자, 우리 교과서 백사십구 페이지 보시면요. 어, 비스마르크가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이 아저씨가 어, 뭘 얘기했다? 철과 피를 통해서만 해결을 할 수 있다. 다수결 같은 거 의미 없다. 그래서 프로이센 재상 비스마르크는 철회 정책을 통해서 결국 전쟁을 준비했어요. 그래서 군비 확장해가지고요. 오스트리아 격파하고 북독일 연방을 결성한 다음에 독일이 통일하려고 한- 되려고 하는 것 같으니까 프로이센을 중심으로 독일이 통일될 것 같으니까 프랑스가 끼어들어요. 안 돼! 해가지고 이제 프로이센과 프로이센이, 아니, 프랑스와 프로이센이 한판 붙어요. 이걸 푸푸 전쟁이라고 하는데 이 전쟁에서도 누가 이겨? 어, 프로이센이 이겨요. 그래서 야, 우리 이제 프로이센이 아니라 독일이야. 우리 거대한 독일이 된 거야. 그래서 독일 제국의 선포식을 프랑스 전쟁에서 승리한 이후에 프로이센의 빌헬름 일 세라는 요 황제가 황제가 베르사유 궁전에서 독일 제국의 황제 즉위식을 거행을 해요. 자, 황제 즉위식을 거행했던 이, 이 사진이, 이 그림이 이렇게 있는데 가운데에, 가운데에 하얀 색깔 입은 이 아저씨가 황제가 아니라 누구래요? 비스마르크래요. 그러니까 황제보다, 어, 그러니까 황제보다 비스마르크가 더 독일 통일에 큰 기여를 했다. 이렇게 이제 보는 거죠. 자, 무슨 정책을 추진해서? 철회 정책을 추진해서, 그래서 다 때려 부시고 프로이센이 독일을 통일했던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우리 독일의 통일까지 봤고요. 어, 미국에 관련된 내용은요, 어, 시간 관계에서 다음 시간에 마무리할게요. 안녕.